22번을 빠르게 정리하겠습니다. 측정하기 위해서, 결정하기 위해서 질량, 나의 볼링공의 질량을 측정하기 위해서 저는 놓을 겁니다. 그 볼링공을 어디에? 저울에. 그리고 비교합니다. 그 볼링공을 이미 알려진 질량, 뭐뭐와 같은 수많은 금속 큐브와 같은 각각 무게가 나가는 큐브예요. 1g, 10g, 100g의 무게. 자, 이 말을 요약을 하면 이렇습니다. 이렇게 저울이 이렇게 있겠죠? 그럼 여기에 볼링공을 올려놓습니다. 근데 이 볼링공의 무게가 얼마인지 몰라. 그러니까 이미 1g, 10g, 100g이라고 하는 이 100g 추를 여러 개를 올려놓고 10g 추를 또 올려놓고 1g 추를 올려놓고 나중에 이게 딱 균형졌을 때 이 추의 무게만 계산을 하면 이 볼링공의 무게가 나오겠죠? 이걸 말하는 겁니다. 다시 한번 결정하기 위해서, 측정하기 위해서 나의 볼링공의 질량을 측정하기 위해서 저는 올려놓을 겁니다. 이 볼링공을 저울에. 그리고 비교할 겁니다. 그 볼링공을 이미 알려진 질량인 뭐와 같은 수많은 금속 큐브와 같은 각각 1g, 10g, 100g의 무게가 나가는 이 큐브. 상황들은 훨씬 더 복잡해집니다. 만일 내가 알기를 원한다면 질량, 멀리 떨어진 별의 질량을 알기를 원한다면 어떻게 제가 측정할까요? 그것을, 즉 멀리 떨어진 별들의 질량을 측정할까요? 우리는 대략 말을 할 수 있어요. that절 전체라고. 측정하는 것은 질량, 별의 질량을 측정하는 것이 수반한다, 포함한다, 다양한 이론을 포함하고 있다라고는 대충 말할 수는 있어요. 근데 만일 우리가 측정하기를 원한다면 질량, 쌍성의 질량을 측정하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먼저 계산을 해야 돼요. 중심, 질량의 중심. 그 두 별 사이의 질량의 중심을 먼저 계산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나서 그것들의 거리, 그 중심부로부터 떨어진 그 거리를 계산해야 된다는 것이죠. 우리가 그 뒤에 사용할 수 있는 그 중심부로부터의 그 거리를 측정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함께 뭐와 더불어 값, 공전 주기의 값과 또 케플러의 제3법칙의 어떤 특정한 사례와 함께 이렇게 계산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왜? 계산하기 위해서 그 질량을. 다시 한번요. 이 쌍성의 질량을 측정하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먼저 측정을 해야 되는 거예요. 두 별 사이에 어떤 질량의 중심부를 계산을 해야 되겠고, 그리고 나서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그 중심부로부터의 그 거리를 측정을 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함께 이제 공전주기의 값과 케플러의 제3법칙의 어떤 특정한 어떤 사례를 가지고 함께 그 질량을 측정하기 위해서 이걸 함께 계산을 하는 거예요. 뭐 이 말이 굉장히 복잡해 보이지만 요 말은 다시 말하자면 측정하기 위해서 그 별의 질량을 측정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측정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다양한 또는 다른 어떤 수치들을. 그리고 사용을 한다는 것이죠. 그 값들을 뭐와 함께? 특정한 방정식과 함께. 그래서 그 질량을 계산을 하게 되는 것이다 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이제 측정이라고 하는 것은 아니다. 단순하고 중재되지 않은 추정치, 측정이 아니다. 이제 중재되지 않은은 이렇게 확립되지 않은이라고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측정이라고 하는 것은 아니다. 단순하고 중재되지 않은 측정이 아니다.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값들의 단순하고 중재되지 않은 측정값이 아니라 이제 but이 진짜 중요한 거죠. 어떤 측정, 계산이다. 어떤 계산인가? 특정한 크기의 계산이다. 뭐뭐에 앞서 이제 백그라운드니까 이제 이게 뭐 이제 before the background를 이제 뭐뭐를 바탕으로 이렇게 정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수많은 확립된 이론들을 배경으로 바탕으로 둔 어떤 특정 규모의 측정치를 우리는 뭐라고 보는 거예요? 측정이라고 보는 겁니다. 됐죠? 마지막으로 측정이라고 하는 것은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값들의 단순하고 중재되지 않은 이 측정값이 아니라 어떤 것이다? 수많은 확립된 이론을 바탕을 두고 있는 어떤 특정 크기의 계산값을 측정이라고 하는 것이다.